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 JT 종목 분석해 드릴 건데 핵심 딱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이미 나와 있는 호재라든지 뭐 주가에 다 이렇게 반영되어 버린 이슈는 백날 보셔야 의미가 없어요. 여기에서부터 어떤 흐름이 나올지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근거가 중요한 거고요. 자, 거기에 맞춰서 얼마의 매수나 매도를 해야 하는지, 자, 이거 중요한 거죠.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모두 모두 부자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요즘 테마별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자, 이런 시장에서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참 좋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 강세인 테마들 따라다니다 보면 물리게 되고, 그럼 그 다음날 시장을 주도하는 또 새로운 종목들, 좋은 테마들은 살 수가 없어서 이런 게 그저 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자, 장중에 급하게 그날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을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종목들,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한 종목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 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 종가 베팅 추천을요, 무료로 자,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자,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팍팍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자, 위에 큼지막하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힘순 찐주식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요, 문자 힘이라고만 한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면서 직접 여러분들 경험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해야 할 거 없습니다. 그냥 010-5894-2930번으로 문자 힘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께 드리는 제 선물, 자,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JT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반도체 업황의 이 구조적인 변화가 있어요. 기존의 D램 같은 이런 사이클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던 우리 반도체 그런 시절에서 이제는 이 AI가 필수 대세가 되면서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고, 그에 따라서 HBM이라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고사양 주문형 반도체 시대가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죠. 그래서 자, 마이크론이라는 회사 여러분 알고 계시겠죠? 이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 마이크론이라는 회사가 자, 이 HBM 기술을 앞세워서 미국 시장에서 정말 차세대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이 회사의 주가가 또 우리 증시에 영향을 주는 상황까지 왔어요. 자, 이 마이크론이 그 엔비디아의 우선 공급자 핵심 파트너사거든요. 이 마이크론에 있는 자, 우리 JT가 burn-in sorter를 독점 공급하는 그런 회사다 보니까 자, 이번 이슈에 맞춰서 이렇게 한 달 만에 무려 100% 상승률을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보여주면서 긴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끊어내고 이탈을 해내고 있죠. 자, 정말 엄청난 긴 시간, 오랜 기간 이런 하락에 지치고 속상하셨을 우리 주주님들, 자, 이제는 조금만, 조금만 더 이 시간에 여유를 가지고 자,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에 맞춰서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 충분히 내 손실률이 얼마던 간에 충분히 수익으로 이탈하실 수 있고요. 자, 지금 나오는 이 역대급 거래량이, 이 반등이 가짜가 아니라는 그 신뢰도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거, 자, 이 정도로만 짧은 바닥을 만들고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린다? 이렇게 급하게. 자, 보통 여러분들 그동안 많은 차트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충분히 세력들은 이런 매집 구간을 뭐 이 반년이든 1년이든 뭐 3년이든 간에 자, 이 정도는 좀 보내야 상승률이 80% 이상 나오는 급등 랠리를 세력이 만들거든요. 근데 보면 지금 너무나도 빠르게, 그러니까 좀 급하게 들어 올리고 있어요. 그 말은 결국 조만간 빠르게 터질 호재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매집하고 들어 올리면서 이 거래량을 터트린, 자, 이 안에서도 매집의 흔적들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게 세력이 대놓고 핸들링하는 종목은요, 세력의 무슨 의도라든지 세력 뭐 평단가라든지 자, 이런 걸 계산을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정보겠죠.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급락을 만들면서 개미를 털고 갈지, 아니면 여기까지 올려놓은 김에 따라붙지도 못하게 들어 올려버릴지, 자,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 과정 이후에 크게 이렇게 터뜨릴 만한 숨겨진 호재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확보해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자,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 호재 내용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호재 내용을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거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 네 가지 그 내용들을 딱 4페이지 분량으로 간단하게 핵심만 정리해 놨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제가 다 설명드릴 건데 이 내용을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여기는 제 연락처로 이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이거 뭐 따로 연락 직접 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자, 여기에 제가 5번 페이지에 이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자, 그거 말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정말 매수 흔적들 너무나도 쉽게 급하게 들어 올리려고 매집을 하다 보니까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더라고요. 분봉 보니까. 그래서 그 매수 흔적들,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자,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여러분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 확보한 호재 내용 5번 페이지에 적어놨는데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큰 파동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파동 터트리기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내용을 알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굉장히 이 대응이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거기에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JT라고 종목명 다 남겨주셔도 좋고요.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좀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뒤에 T, 자, T라고 한 글자만 적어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T라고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지금 좀 여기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 중이실 거고, 아니면은 이 위에 있는 악성 매물대들의 저항 맞고 떨어질 때마다 이거 팔까 말까 고민하시면서 흔들리실 우리 주주분들, 정말 오랜 기간 뭐 보유하면 보유하셨을수록 아마 이 손실을 어마어마하셔서 많이 속상하시고 고생 많으셨을 텐데 그런 주주님들까지도 자, 정말 포기할 때가 아니다. 그렇다고 또 올라간다고 기분 좋게 기다리고만 있다가 매도할 때 놓쳐서 이렇게 돼버리면 다시 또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더 받지 마시고 이거 한번 확인해 보셔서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이 종목 더 이상 스트레스 받거나 불안해하시기 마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가 터트릴 때가 진짜 마지막 그 파동 나올 때입니다, 여러분들. 적혀있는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JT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지금 자, T라고 한 글자 남겨주셔서 자, 이 정보 확인하시고 정확한 호재 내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 확인하셔서 이 종목으로 정말 큰 수익 끝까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힘을 숨겨둔 찐 주식 찾아서 여러분들과 찾아뵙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가까이 두고 오래 사귄 법, 자, 모두 모두 부자친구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